자, 안녕하세요, 문츠입니다. 오늘 제가 할 요리는 닭다리로 만든 치킨 롤리팝인데요. 제가 엄청 엄청 예전 영상 보면은 치킨 롤리팝 한 게 있거든요. 그거를 오늘 다시 한번 해볼 건데, 오늘은 그냥 치킨 롤리팝이 아니고 화이트 치킨 롤리팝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일단 요거를 손질부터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탕처럼 생겼다고 롤리팝인데 여기를 쫙 돌아서 잘라주는 거예요. 살은 밑에 동그랗게 있고 여기는 뼈만 남아있고 이런 걸 치킨 롤리팝이라고 하는데, 껍질까지 딱 당겨서 이렇게 탁 잡아줍니다. 타이트하게 뒤쪽으로 가도록 탁 당겨주면은 얘가 이렇게 딱 당겨지죠. 이제 여기서 손조심 하면서 이렇게 칼집을 내주는 거예요. 이 힘줄 같은 거 끊어주면서 빨리 하려면은 이 상태에서 딱 꺾어버리면 되는데, 한 번씩 그러면은 이 뚜껑이 깨져요. 하면은 다리뼈가 딱 나오죠. 딱 사탕 같은 모양이 딱 나오잖아요. 요게 치킨 롤리팝입니다. 해서 이게 치킨 레그이라는 건데, 여기에 이렇게 걸어가지고, 오, 빠질 것 같아. 왜 이렇게 허접하지? 나머지도 똑같이 잘라주면 됩니다. 가위 같은 거 있으면은 요거 힘줄 쪽쪽 잘라줘도 되는데, 안 잘라줘도 사실상 나중에 되면은 뭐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이거 호일을 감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빠지네. 조금 더 얘가 타이트했어야 될 것 같은데 다리가 작아서 그런지 요 사이로 뭐 이렇게 살짝만 돌아가면 빠질 것 같아 가지고 좀 겁나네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딱 까는 순간 흰뼈가 나와요. 그냥 이렇게 꺾으면은 이 뼈 자체가 약해서 부러질 수도 있고, 여기 긁어서 흰뼈 나왔을 때 요 사이로 손톱을 탁 넣으면은 잘 빠집니다. 여기 안에 보시면은 요런 뼈가 하나 더 있긴 한데, 요거를 굳이 이것까지 뽑아서 제거해줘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, 그냥 먹을 때 조금 불편한 정도니까 그냥 저는 잘 안 빼요. 귀찮아서. 이제 뼈 끝에 이렇게 호일로 감싸 줄게요. 좋아. 딱 이쁜 손잡이 이렇게 해서 딱 걸어줍니다. 나머지도 다 손잡이 감아 줄게요. 제가 뭐 바베큐를 가장 잘한다고 할 수는 당연히 없지만은 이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 중에 꽤 시초가 많아요.
예, 제가 하기 전에는 한국 유튜브에서는 없었던 그런 영상들이 많은데 롤리팝도 흔치 않았어요, 한국에서는. 나름 자부심 조금 있습니다. 원래 이걸 땅에 세울 때는, 지금 여기 걸 거라서 괜찮은데, 땅에 세울 때는 여기 뼈까지도 일자로 탁 잘라줘서 놨을 때 잘 서게 하면 되는데, 오늘은 여기 걸 거니까 굳이 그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롤리팝 할 때 그릴 내부 온도는 175에서 200도까지도 올라가도 괜찮아요. 이게 껍질이나 이런 게 조금 바삭하게 잘 말려지면 좋아서, 하고 또 소스나 이런 색깔이 잘 나려면은 이게 소스를 발라서 유약 바르듯이 약간 반딱반딱하게 만드는 게 롤리팝인데, 사탕처럼 이게 소스가 잘 마르려면은 좀 뜨거운 온도여야지 잘 마르거든요. 자, 다 말렸고 이제 rub 좀 뿌리겠습니다. 어차피 나중에 소스 바르고 다 할 거라서 간을 엄청 잘해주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요거는 좀 빨갛게 색깔 내는데 더 이쁘게 도움을 줄 거예요. 파프리카 파우더, 이거 100% 파프리카 아니고 그냥 시즈닝이에요. 시즈닝 뭐 다른 거 섞인 거. 예, 소금, 후추, 마늘, 파프리카 파우더 요런 식으로 들어가서 설탕 살짝 들어가면은 딱 라면 스프 맛 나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라면 스프로 바베큐 해보면은 더럽게 맛없어요. 180, 90도 정도 되겠네요. 이게 205도니까. 올리면은 이거는 높이 조절이 돼서 요렇게 한 칸 내리면은 닫히나? 자, 이 상태로 이제 내부 온도 한 60도 정도까지 계속 갈 거고요. 그때부터는 이제 바베큐 소스에 한 번씩 이렇게 담궜다가 추가로 계속 말리면서 익혀주겠습니다. 네, 지금 한 40분 정도 쉬다 왔고요. 자, 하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. 어휴, 이뻐라. 네, 딱 사탕같이 장난 아니죠, 지금. 지금 한 60도 중반에서 60도 초반, 70도도 있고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. 여기서 이제 참, 어휴, 이쁘다. 장난 아니죠.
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5분에서 10분씩 체크해 주면서 계속 말려주면 됩니다. 한 두세 번 해주면은 점점 더 이뻐져요. 자, 10분 정도가 지났고요. 2차로 또 발라주겠습니다. 이게 소스도 한 겹이 묻어야 두 번째가 더 이쁘게 잘 묻거든요, 색깔이. 여기서 훨씬 더 반딱반딱하게 하고 싶다. 지금도 이미 아름다운데 여기서 더 반딱반딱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바베큐 소스에 꿀을 조금 섞으면 돼요. 자, 이게 뭐 같아?
약간 화산 같네요.
영 아닌데. 오랜만에 인사 한번 박자.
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잘 지내셨어요?
색깔 매우 이쁜데? 어때? 맛있겠지?
네.
자, 여기서 그 다음 거 상태 보고 한 번 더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겠습니다.
다다다다다.
자, 하나 미드리겠습니다.
다다다다다다.
와, 끝났다. 에? 이 비주얼로만 이미 맛있어.
네.
이미 그런 맛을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다. 비주얼로만. 이게 지금 두 번 발랐는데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하면은 진짜 이뻐질 것 같거든요. 이게 수고가 많이 들어가요, 맛있는 바베큐는.
그렇죠.
솔직히 한 번 바르고 그냥 먹으면 되는데 이걸 굳이 이쁘게 만들겠다고 두 번, 세 번 지금 반짝반짝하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게 좋고 너무 이쁘게 만들고 싶어서 하는 거라 가지고 요거는 맛으로만은 평가할 수 없습니다, 요런 바베큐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발랐고 이제 10분 뒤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10분이 지났고 지금 이거 바르는 것만 한 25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다시 그 세 번씩 저희가 세 번을 발랐으니까. 자, 공개하겠습니다. 짜란.
와우. 와우.
와, 이쁘다 이뻐. 빨리 한 입만 해보고 싶네. 와, 좋아. 장난 아니지.
빨리 또 멋있게 한 입 먹어봐.
오.
또 애쓴다, 또 애써. 어?
음.
이게 딱 소스가 한 겹 발린 게 아니고 딱 레이어된 맛이 딱 느껴져요.
음. 맞아요.
이게 염지된 닭이 아니지만 소스가 층층이 딱 발려 있기 때문에 또 붙어 있고, 그래서 정말 그 간이 짭조름하게 장난 아닙니다.
층층이 된 맛이 있어요. 네. 2시간 구워졌기 때문에 염지된 거나 마찬가지예요. 2시간 구워.
그렇네.
네, 진짜 간도 잘 배있고 진짜 맛있어요.
요 하얀 거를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알라바마 소스예요. 알라바마 소스. 요거는 안심 영상이 있나? 꽈배기
안심 영상에도 있고 저희 화이트 치킨.
아, 화이트 치킨.
네, 저희 지금 화이트 치킨 여기 보시면 뜨시거든요. 클릭해서 한 번 더 보시고. 네.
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
안녕.